딸 결혼식 축의금 논란으로 국민적 비난을 사고 있는 최민희에 대해서는 친한동훈계 박정훈 의원이 공격을 주도하고 있다. 박정훈은 최민희가 딸 결혼식 날짜를 잘 모르고 있었다는 거짓말을 하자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한 최민희가 딸 결혼식이 곧 있는데 한복을 입고 가면 좋겠다는 발언을 하는 장면을 찾아서 폭로하기도 했고, 최민희가 관련 기관에 청첩을 한 사실이 없다는 거짓말을 하자 최민희가 자신의 보좌관을 통해 방통위에 화환을 보내라고 했다는 사실도 폭로했다. 여론이 악화되고 있지만 최민희가 끝까지 버티자 박정훈은 다음과 같이 쐐기를 박았다. 최민희 사퇴는 국민의힘에서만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. 이른바 진보 진영까지 포함한 국민 절대 다수의 명령입니다. 이 목소리를 외면할 경우 그 후폭풍은 오롯이 민주당의 몫이 될 것입니다. 저는 최민희 위원장이 사퇴할 때까지 싸우고 또 싸우겠습니다. 그를 본 지지자들은 민주당의 실정을 폭로하고 공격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친한동훈계 인사들이다. 장동혁은 부동산 투기에 발목이 잡혀 잠잠하고 장동혁이 코너에 몰리자 극우들도 꼬리를 내리고 있다. 박정훈 화이팅! 박정훈 의원님, 철저하게 팩트를 가지고 논리적으로 조근조근 잘 싸우고 있습니다. 한동훈의 공격력, 전투력과 너무 흡사합니다. 등의 댓글로 박정훈을 응원하고 있다.